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파이팅!
저희 영탁의 불쑥티비 구독자가 천, 천 명이 넘었어요.
영골티?
네, 영골티.
영골티 벌써 천 명이 넘고.
천 명이 넘었어요. 영호 씨가 지금 몇만, 몇, 몇만이죠?
이만 삼천이요.
이만 삼천 명.
예. 이십삼 배네요, 제가.
네, 곧 쫓아갈게요.
알겠습니다.
네, 저희 불쑥티비 거의 뭐 약간 장성규 씨 느낌으로 요즘에 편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박입니다.
아니, 뭐... 예. 어... 여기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영탁의 불쑥티비는 영탁이 주인공이 아니고요.
네. 네.
이재규 대표님이 주인공.
아, 그래요?
거의
아.
형이야.
아.
형이니까. 영호아, 너 혼자 그 커피 먹으니까 좋냐?
아 이거
이렇게 꼰대가 이렇게 왜? 아니 제가 가서 사오겠습니다. 됐어, 찍었어요? 됐죠? 여기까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아메, 아메, 아메 사.
아메 사.
형 노트북 이거 펜도 쓰는 사람이에요? 형 너무 찍는다고 너무 막 요즘 이상한 모습 안 보는 모습들을 막 보여주네.
얼리, 얼리 어답터입니다. 여기 안에 네 개 된 거야. 얼리 어답터한테 다 얘기해.
이 안에 지금 털이 끼는 게 안 빠지는데 이거 그냥 영웅이 보고 나중에 빼라 그래. 내 털을 영 소중히 간직해 영웅아.
아, 아 너무 감사하겠다. 우리도 팬분들 있는데 뭐 우리 우리 팬들도 요즘 잘 먹고 있어요. 건강하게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야 돼요. 잘 보이게.
그, 그런 브랜드가 나와?
네. 아, 브레, 얘가 잘 보이잖아. 전체가.
아, 소개할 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좋았어. 뷰티 오늘 go go go!
완전 비교되게.
뭐야 지금 이거
어, 갑자기 잘생긴.
아씨 나와. 너 잘생긴 너무 잘생겨서 안 돼. 시강이야.
하면 되고요 그럼?
너는 어느 정도 잘생겼고 얘는 너무 잘생겼어.
요즘에 그렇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으시다면서.
누가 제가요?
네.
<laughs> 왜? 너, 나는 모르지?
박영탁 씨 번호를 좀 달라고 항상 여자 가수.
누가 누가? 내가 박신주는 알디?
예. 제가 그래가지고 우리 형 지금 음악에 집중할 때라고.
어.
그래서 번호 안 줍니다 제가.
진짜 고마운데 별로 기분이 안 좋다. <laughs> 고마운데 기분이 안 좋은 상황 뭐지?
마사지오가 안 나오고 목이 막혀서.
현상 씨 빠사지오가 뭐예요?
예? 마살.
시작.
와.
카메라를 몇 대를? 야 잠깐만. 나 지금 비티에스 온 줄 알았다 야.
잘생겨지고 있어. 오, 사... 턱에 이렇게 여드름이 나서. 아.
누구 전화기가 떨어진 거야?
어디요? 전화기가? 일부러 밑에 놔둔 거예요, 형.
밑에서 찍으려고?
아.
현수아, 드라이하면 뜨겁지 않냐? 난 뜨겁던데.
이어폰 있으신 분?
이어폰 형 있어.
빌려줘요.
차에.
같이 같이 출연해 주세요.
아 그래. 어 이거 지금 연기가 많이 나니까. 아 연기래. 연기 맞나 이거?
연기는 한 잔에.
안녕하십니까.
아, 왜 그랬습니까?
야, 또 뭐 이상한 거 샀어? 야, 좋다 이거.
인사해 주세요. 형 인사해 주세요.
야.
유튜브 이제 브이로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
예, 박구윤 선배님 오셨습니다. 예.
예, 우리 영탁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뿐이고. <laughs>
화이팅. 어, 영텐 화이팅. 끝이야?
안 되겠다. 자, 바이브레이션. 짜자.
아.